거의 혈렙 좀 볼게요. 삼렙. 자, 요거 들어왔고요. 요거 일 대 본주거든요. 일 대 본주로 작년 오월에 들어갔었네. 일 년 됐네. 와, 일 대로 유일이랑 스켈로스까지 다 뽑았네. 근데 대박이네. 유일도전 오십이 퍼센트 실패 후에 육십이 퍼센트 성공. 야, 오십이 퍼센트 실패했을 때 그때 접지 않고 한 번 더 도전한 게 대단하다. 오십이 퍼센트 실패하고 육십이 퍼센트 성공? 대박이네. 아, 그래요? 유일도전에 돈 다 썼네. 육전스야. 그러니까 몇 억, 몇 억을 유일도전만, 도전하는 데만 쓴 거네, 그냥. 어. 그러니까 유일 도전을 하는 데만 계속해서 돈을 쓴 거고, 스킬이나 이런 거는 사진 않았고, 음. 어, 일억 넘게 쓴 거. 알겠습니다. 그래도 유일 나온 게 다행이네.
세계의 질서는 이미 무너졌다.
야, 그래도 다 뽑아갖고 했네. 야, 아우라도 중복이네. 그리고 클래스랑 아가시온 쪽은 아예 할 게 없네. 템컬링 몇이냐? 칠십. 그래도, 그래도 너무 낮진 않네. 영컬이랑 좀 밀리긴 하는데, 그냥 뽑기는 존나 한 계정이네요. 뽑기는 진짜. 어, 뽑기는 그냥 진짜 뽑기 올인 계정이지, 이 정도면. 음, 도끼로 뽑기 올인. 칠십칠도 있네. 육십육 쓰고 있고. 뽑기 올인 계정. 그러니까 스펙에 비해서 올인이라는 거예요. 뭐 육전스랑 템컬리 칠십이 나쁜 건 아닌데, 사실 유일 있고 이 정도 아가시온의 클래스 있고 레벨 팔십팔이면은 사람들 생각은 보통 기본 팔십, 뭐 템클렉 팔십 이상에다가 뭐 풀, 기본이 풀전스? 신화 스킬은 없더라도 이런 걸 생각하다 보니까 그거에 비해서 이제 올인이라는 거지. 뭐 이게 뭐 나쁜 건 아닌데. 육육이 사공구 칠백육에다가 팔티에다가 칠칠칠칠 칠육이고요. 육육눈에다가 칠칠부에 십 펜에 사내기 육면갑 영공 삼 펜타에다가 시그풀, 모데모, 방위, 리더기, 무중 사 퍼센트에다가 봄쓰리. 근데미 육일구에 명중 칠일칠, 삼백일에 이삼일에 트리플 백삼십이, 무중은 오이팔에 스증은 오칠공, 스적이 이백일에 스네 이고.
세계의 질서는 이미 무너졌다.
일단은 유일을 다 뽑아놨고요. 그 다음에 오르피아 이 차의 이 승, 불칸 이 차의 이 승, 엘카 이 차 승격은 안돼있고, 에르위나 초월의 일 승, 라울 초월의 일 승, 라그라 초월.
국가가 안정되어야 평화가 있는 법이요.
뽑기 걱정은 없어요. 뽑기 걱정은 지금 아예 없는 계정이고,
모든 것은 변.
잉.
지금부터 내가 받.
나는 최초의 물에서
날,
사십칠 전 요 릴림스 새로 나온 거 하나 빠지고,
빛을 다시 지켜주겠소.
뽑기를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빵꾸 이런 것도 별로 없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일단은 아홉 개에다가 일단은 삼, 오, 육, 칠, 팔, 구, 십, 십육, 이십, 이십이, 이십육, 삼십,
물견 배울 아덴을 위한 명.
이야기를 들어.
삼십칠 개.
날 고용할 돈은 충분한가?
국가가 안정되어야 평화가 있는 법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 승은 열 개고요. 일 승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 승도 여섯 개.
국가
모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영웅 풀이고, 뭐 초월 다 해놨죠.
내 춤을 보고 살아남은 자들은 없지.
승격도 다 해놓은 것 같고.
어두.
배신자에게 줄 수 있는 건 죽음뿐.
음, 영초월 초일승 희귀 풀이고. 어, 채팅은 올라가요, 형들. 그냥 보고 있는 거예요. 음, 아, 이, 이 형들이 안 보는 게 아니라. 스켈루스도 뽑았고요. 스켈루스 삼 단에다가 린도온의 아나킴 제파르, 그리고 아우라도 있어요. 어, 요거 아우라도 지금 신화 두 개 다 넣어놨고, 아우라 삼 단에 안타온에 발라온에 쿠스토르까지 있고, 일 정에다가 곱하기 두 마리, 그러니까 세 개죠. 하나, 두 개, 요거까지 세 개. 나머지들은 그냥 삼 단만, 안 삼 단, 발 삼 단, 린 삼 단, 파 삼 단이고. 그러니까 뽑기 걱정은 없어. 템콜렉 올리고 신화 스킬 사고, 아니, 전설 스킬 사고 컬렉 사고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지. 뽑기 걱정은 아예 없죠. 사, 팔, 십이, 십육, 십칠, 십팔 전인이고, 융합은 또 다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육. 일단 여섯 개. 영웅은 여덟 개 빠지고요. 여기도 융합은 다 해놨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올융의 칠 정이고요.
사, 오, 육, 칠, 팔, 구. 희귀는 아홉 개 빠지고요. 템컬렉은 칠십 점 칠입니다. 구십오, 팔십구, 칠십에다가 영컬이 이제 구십구 개고요. 구십구 개에다가 이벤트가 칠십육, 영구 두 개 빠지고요. 홍 같은 경우는 구십구, 칠십사, 이십일, 이십칠 전설에다가 이게 서른네 개, 사십 개 딱 돼 있네. 성장도 이렇게 돼 있고요. 일각풀에 이각풀에 삼각풀, 사각풀, 오각풀에 육각풀, 칠각풀에 일단은 칠각풀 연속 계정에다가 십일, 십일, 십이에 이 단계, 십구, 구에 이 단계, 그 다음에 구구팔에 이 단계, 마스터 팔팔팔, 그 다음 거가 오, 육이고요. 정탄도 지금 칠은하수까지, 칠은하수에다가 십에다가 구이에 오삼, 마스터 서약 육일에 오삼이고, 스킬이랑 좀 컬렉이 좀 아쉽긴 하죠. 육전 쓰니까. 스네는 이렇게 돼 있고, 요거 하나 정도 바꾸면 되겠네. 아, 치명타 리더까지도 버리면 되겠네요. 아니면 다른 거 만들어둔 거 있으면은 석궁도 뭐 얼추 맞춰놨고, 파랑으로는 화해도 맞추고 있네요. 일단 쓰고 있는 게 제일 낫긴 하네. 음. 스킬은 도끼 육전 쓰고요. 도끼 영스풀에 육전스 계정이고, 셔터링 스로우 포함이고, 오명코 이모디고요. 과금을 하더라도 나머지 남은 것들이 무과금 날 건 없어요. 오병스풀이고. 그러니까 뭐 내가 유일이 뽑는다던가 불칸 뽑고 아우라 뽑고 이런 거는 무과금 날 확률이 높잖아, 확률이. 근데 지금 남은 것들은 뭐 스킬 사고 템컬렉 올리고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쓴 돈만큼 올라가는 것들만 남았습니다. 음, 그거 뭐 선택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 본인이. 나는 불칸 뽑는 거는 싫다, 차라리 스킬 사고 템컬렉 올리는 아이디가 원한다 하면 이런 거 가져가는 게 좋고, 아, 나는 그냥 내실 좋은 거 템컬렉 뭐 팔십, 구십짜리에다가 풀스킬까지 있고 내가 불칸을 뽑고 싶다, 어, 나는 도박꾼이다, 어, 하면은 이제 똑같은 금액이라고 생각하고 한다고 치면은 그거를 가져가는 게 낫죠. 음.
이도 영스프레 임페까지 있고. 선택은 이제 자유죠. 한손검도 영스프리고. 일단은 연계도 서프까지 서른 개 다 있고요. 연계 서른여섯 개에다가 연계는 퀵에다가 포션 삼에다가 쓰러 삼에다가 위닝의 에버의 스레 투 서프 투 이백 마인드 메모리 임페방호 하면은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열두 개네요. <clears throat> 전개 열두 개 있고요. 일, 이 층 본부에다가 삼, 오, 육, 칠, 삼, 오, 육, 칠 층 부적 있고, 부적도 좀 만들면 되고요. 음, 템이 지금 구 루트커터 요거 우코니 각인이네. 구전무 두 개짜리가. 명코가 많네요. 명코가 삼억이 넘게 있네. 아마 올마이티 노리면은 좀 괜찮아 보이네요. 음, 마티는 칠십사, 이십, 이십팔, 오십, 오십, 오십구 개. 도끼가 뭐 여섯 개 돼 있고요. 슬롯은 근치저 삼에다가 평타 삼, 근치 일, 무중 이 퍼센트, 마방 삼, 더블 삼, 마법 회피, 치추댐 사,
세계의 질서는 이미 무너졌다.
모든 속성장 오 퍼센트짜리. 유일 나온 지 오래됐어요. 음. 삼육삼삼 안에 파축 구안이고 아축 완성. 파고는 안 해놨긴 했는데 바로 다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뭐 일억 이천만 써도 이억이 남, 넘게 남아요. 이걸 사도 이억이 남아. 어. 템값은 뭐 얼마 안 합니다. 이거 지금 많, 많아 보이긴 하지만 좆도 아니에요. 지금 템값이 이거 십일짜리니까 요거 두 개 전설 잡아서 십오 잡고요. 아, 십오가 아니고 구짜리구나. 그러면 지금 시세대로 가면은 지금 구짜리 최저가대로 갑니다. 그러면은 구가 지금 한 만 팔천? 만 칠천도 있네. 실시간으로 보는 거예요. 지금 최저가가 얼마인지 나도 항상 켜놓고 봐 그냥. 어, 만 팔천부터 만 칠천 있고, 만 칠천에다가 <clears throat> 만 육천오백, 한 만 칠천 정도? 만 오천도 있고요. 그죠? 삼십만 원짜리도 있고, 만 칠천이 제일 많네. 음.
만 칠천이 제일 많네요. 그러면 만 오천삼십에다가 삼십사만 원에다가 오만 원 더, 한 삼십구? 한 사십 정도 잡으면 되고요. 그럼 음, 저거 보고 가는 거예요, 바로바로. 저렇게. 이거 각인이니까 이거 빼고요. 어차피 요거 쓰면 좋죠. 티미트리스 오 단계까지 해놨네. 그리고 각인무기 보호작에다가 흉가 은총작에다가 방삼이고 이십이고 축복작 사십, 오십, 칠십, 구십, 어, 구십에다가 이십오 더 하고요. 방사니까 요거 이십 잡고요. 이십, 사십, 육십에다가 요거까지 팔십 가고요. 그 다음에 템 좀 더 있나? 템 좀 더 있나 볼게요. 더 뺄 거는 없네. 어, 어, 이거 유물 하나 있다. 그리고 이짜리 대자연 유물 하나 있는데, 대자연 유물이 일반은 그냥 한 팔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이짜리가 잘 없긴 한데, 음, 오천 원이야, 오천 원. 일반은 오천 원인데 대자연은 오천 원이거든. 이짜리는 그래도 만 원은 하네. 이십만 원 올리면 되겠다. 만 원 하거든요. 대자연 이짜리 만 원까지 갔네. 그러면은 이십 가고요. 장윤아가 여자 이름 같은데? 음, 모델 삼에다가 요것도, 아, 뭔가 따님들 이름 같다. 음, 느낌이. 딸 이름은 아, 아들 이름인가? 모르겠다. 아, 근데 <laughs> 뭔가 그것도 이상한데? 왜 조랑마, <laughs> 조랑마 이름을 그러, 이, 여기다가 모르겠다. 어. 아니, 생긴 게 이제 닭대가리니까 저게. 안 해놨을 것 같기도 하고. 음, 말을 아끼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폐륜이 될 수 있으니까 내가 말하는 게. 백삼십에다가 백오십오, 백칠십오에 그 다음에 이거를 오, 오 올리고요. 백팔십에 이백육십이고 그럼 이백팔십으로 마-, 마무리하면 되겠네. 템 이백팔십 잡고요. 음. 아, 요게 티제이 복구할 거가 뭔지를 적어주셔야 돼요. 정확한 거. 뭐가 다량 있습니다 하면 안 되고요. 이번에 패치 이후로 뭐가 있는지를 정확하게 적, 그러니까 옛날 거는 이미 없어졌거든요. 티제이 옛날 거는 이미 다 없어졌고, 이번에 대량 패치 이후로 그 이후에 지른 것만 남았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지른 것들은 싹 다 없어, 없어졌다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다 좋거든. 유일이랑 클래스 아가씨는 다 좋아요. 근데 템컬렉이 칠십인 점이랑 스킬이 육 전스인 점? 왜냐면 이제는 십 전스 시대이기 때문에 네 개나 사야 돼. 기본적으로. 이번에 도끼 패치되고 나서. 그런 것들? 음, 기본적으로 지금 구 전스는 돼 있어야 되잖아. 원래 이 정도 스펙이면은. 그래서 푸션스 계정이긴 한데, 음, 사실 올려놓은 것들 중에서 팔린 거는 거의 없어요. 유일도. 어, 이거보다 뭐 내실 낮은 것도 뭐 팔린 건 없고, 좋은 것도 팔린 건 없긴 한데, 음, 그 금액 얼마 정도 원하세요? 원하는 금액은 얼마예요? 그냥 들어볼게요. 뭐 해달라고 하시는데 일단, 일단은 원하는 금액은 들어봐야 될 것 같아. 아니, 아니요. 그러니까 모르는 게 상관없고 본인이 원하는 금액을, 어, 그러니까 들어는 봐야 될 거 아니야. 대충 나는 대충 이거 알아야 돼요. 왜냐면 모르면은 내가 딱 말했을 때 어 씨발 그거밖에 안 돼요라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시세 말고 본인이 원하는 금액을 말해보라고. 내 말은. 어, 원하는 금액이 없, 없을 수는 없을 거 아니야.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냉정하게 예를 들어서 이 몸을 만약에 천오백을 했어.